개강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 온 대지에 생명의 활기가 넘치고 본격적으로 영농이 시작되는 4월의 중턱에서 지난 2011년에 제1기에 107명, 2012년 제2기에 108명 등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가정에 항상 꿈과 희망으로 행복이 넘칠 수 있도록 특히 멀리 경남 사천에서 오늘 강의를 해주시기 위해서 참 이를 위해 우리 임실군에서는 민선호기 핵심 사업으로 114 프로젝트 사업을 도입하여.
또 멀리 강기갑 전 국회의원님, 내 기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
저는 2011년도 제1기 지역농업 혁신 의원님들 그리고 외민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정말 열심히 참석하시어 소정의 소기의 성과를 달성하시기.
먼저 저희 교육을 수행하게 될 지역농업연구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그런 농업인 군수로서 또 열정을 보여주신 강완구 군수님, 또 지금은 돌아오는 농촌으로 또 귀농귀촌인이 다시금 농촌으로 오는 이유는.
중소농 중심의 그런 농업이 실제 지속 가능한 농업이고, 그 산에 들어가서 암나무도 심고 감나무도 심고 여러 가지 원예작물도 하고 했는데 오히려 더 강한 농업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취지의 교육들도 많이 하고.
준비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미지가 좀 비슷해서 그런데.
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. 법 앞에 평등하다. 그 평등을 나타내는 게 물입니다.